술 대회에서 수상한 술이고요. 오, 증류주, 과실,
네, 사과로 만든 것도 있고 포도로 만든 것도 저희가 직접 농사져요.
직접 농장 대표님 직접
네, 저기 농사 농장에. 네. 현금만 되나요? 아니요, 카드 다 되고 뭐 계좌이체 다.
양, 양조도 하시나요?
예, 그렇죠. 이거 이것저것 다 하는 거예요.
오, 따서
저장도 하고 판매도 하고 수출도 해요. 이천팔 년부터 대만 수출 사과를 하고 있고요.
어, 양, 양조장도
인도네시아 양조장도 있고 저기 양조장도 몇 군데 있어요.
어,
크진 않아요. <laughs>
야, 청포도로 만드세요?
네. 네.
어, 청포도로 만들면 어떤 풍미가 있어요?
어, 일단 산미가 있어서요. 적포도에 비해서 산, 산미가 높아서 신맛이 강해서 입맛을 돋우는 역할을 해줘서 식전주로 드시기도 괜찮고 식사랑 함께 하셔도 괜찮아요.
아,
네, 산미가
당, 당도는 없네.
네, 거의 드라이한 포도라서.
음, 오, 또 다른 매력이 있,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드라이하고 sweet 두 종류.
네네. 네네, sweet가 네, medium sweet라서 많이 달지가 않아요.
Sweet는 어, 어떻게 양조가,
네. 양조를 발효를 조금 짧게 해가지고 단맛, 포도의 단맛을 좀 남겨놓거든요.
아,
그러면은 sweet하게 되고 발효를 길게 시켜서 포도 단맛을 알코올로 다 바꿔버리면 드라이하게 되버리는데 저희는 sweet한 와인은 만들질 않아가지고 취향이 대표님 취향이 단 걸 안 좋아하셔서 네, 그래서 medium sweet로
아, 음, 아, sweet라는 게 첨가물인,
네. 첨가물은 저희는 둘 드라이든 medium sweet든 둘 다 설탕은 들어가고요. 첨가물은 들어가요.
아,
알코올 도수를 맞추려면은 당도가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데 국내 기후상 장마 장마 있잖아요, 여름에.
음, 어,
그래서 당도가 일정 기준 이상으로 잘 안 나와가지고 그 당도를 맞추려고 설탕을 첨가를 해요.
음, 아, 당도를 낮추기 위해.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참머
네.
직접 농사
예, 예, 직접 농사 지어서 제조하고 있어요.
아, 만들
만들고 있어요. 예.
어디서
경북 상주.
보통 양조하면 몇 병 정도 나와요?
우리는 종류별 한 천 병 이내 소량.
처음부터 매실와인 설명 좀 부탁드려요.
예.
네, 우리 매실와인은 충청북도 단양에 저희 농원에서 직접 재배, 제조, 생산하고요. 음, 화학 첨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아서 매실 그 자체의 순수한 맛으로 깔끔합니다. Medium sweet으로 알코올은 십삼 도 이상이고요. 매실의 향과 산미, 탄닌 모두 풍부합니다. 그냥 예, 향만 보세요. 드시지 마시고. 매실 와인 medium sweet이요.
아, 매실 향이요.
굉장히 풍부하죠.
음,
매실액을 침출해서 그걸 발효시켜서 알코올을 만들어낸 거라서 가정에서 담그는 담금주나 시중에 매실주는 주정을 한 거잖아요. 그냥 알코올 술을 부어서 만든 거고, 이건 발효시켜서 알코올을 만들어낸 거라 그 매실이 갖고 있는 매실의 향, 산미, 탄닌 이런 것들이 훨씬 풍부하면서 깊은 맛이 있어요.
네.
그리고 첨가물이 없어서 끝맛이 굉장히 깔끔하죠.
그러면 음, 당, 당도도 있어요?
그쵸. 저희가 sweet, medium, dry 이렇게 세 가지인데 지금 드시는 거는 미디움이에요. 미디움. 네.
설탕은 들어가는 거죠?
처음에 액을 침출할 때만 당이 들어가고 그 이후에는 발효 숙성 과정 중에 전혀 첨가물이 없어요.
침투할 때,
액을 침출할 때.
아,
저희 와인은요, 충북 영동에서 직접 만든 재배한 포도로 만든 거고요.
음,
포도로 만든 와인도 있고 산머루로 만든 와인, 산머루랑 포도랑 블렌딩한 와인도 있고요. 좀 특이하게 아로니아로 된 것도 있어요.
아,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몇 개 없는데 주정강화 와인이라고,
어, 주정강화
주정강화 와인, 포트 와인이라고도 하는데 도수가 높아요.
음,
일반적인 와인보다 도수가 높은 대신 단맛이 살짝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고 인기가 좋은 와인이고요. 이거는 양주처럼 보이는데 우리나라 와인으로 만든 브랜디, 꼬냑 같은 거예요. 프랑스의 꼬냑.
음,
그래서 향기도 좋고 포도로 만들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술입니다.
야, 다 직접 제조,
직접 농사도 짓고 술도 만들고 다 해요.
어,
우리나라에 이 와인이 별로 없어요.
아, 요거는 이제 그 품종은 Muscat of Alexandria라는 품종으로 만든 거고요.
음,
예, 그 Muscat of Alexandria는 이제 역사는 굉장히 긴 포도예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한 삼천 년 전, 전부터 아, 농사를 지었던 포도고, 요게 이제 유럽에서도 와인을 담그는 걸로 알고는 있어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저희가 이제 최초로 이제 이 알렉산드리아로 와인을 담근 거고, 예, 그리고 지금 한, 어, 한국에서 농사 진 거는 한 십 년 전부터 진 걸로 알고 있어요.
직접 대표님이
네, 제가 대표입니다.
직접 농사, 아, 알렉산드 품종을 농사 져갖고 양조하신 거예요?
농사도 짓고요. 예, 예.
어, 어, 왜 꿈으로 이름을 졌어요?
어, 꿈은 이제 이 와인을 처음 만나면서 그 이제 이 와인에 대한 나름대로 포부라든가 뭐 희망적인 메시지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포괄적으로 좀 담아서 사실은 이제 그 꿈을 꾸고 싶어서 이제 마신 꿈이라고 했고요.
네. 음, 음, 상품,
그리고 지금 보면 음, 그 와인이 외국에서 들어왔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렇게 좋은 와인들을 지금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이 꿈이라는 브랜드를 쓰고 한글로 표기를 한 거는 예, 이제 대한민국에서 만든 술이라는 거를 예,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사실은 이렇게 한글로 표현을 한 거예요.
네, 음, 음. 어, 표현 잘 하셨네요.
아,
한국이라고 딱,
예.
음,
그러니까 가장 한국적인 와인. 예.
음, 이게 제조한 지 얼마나 되셨다고 하셨죠?
저희, 예, 저희가 이 꿈 브랜드로 이제 와인을 만들기 시작한 거는 이천육 년, 이천육 년도부터 이제 했고요.
꿈, 꿈만.
그 전부터 이제 저희가 그 와인은 계속 그때부터 만들기 시작했죠. 한 이십 년 정도 됐어요. 예, 안녕하세요.
어, 진짜 전문가네.
<laughs> 어떻게 여기까지 이렇게 먼 길을 마다하시고.
학생들이 있으니까 가져왔지.
아,
나오잖아요.
아, 아, 누구 또 나왔어요?
이번에 네 명 나와요.
학생들? 영동대에서? 아, 그래서 저 유병일 교수님 모시고 했구나. 네, 안녕. 어, 왔어.
음,
도수는 똑같이 사십 도고요. 어저께 대상 받았어요.
어, 저희 추사 브랜디는요, 사과로 만드는 거고요.
네, 네.
사과를 발효시켜서 어, 증류해서 오십 도 정도의 술을 만든 다음에 오크통에서 삼 년 이상 숙성을 시킨 거예요.
어,
그래서 사십 도짜리 술로 만드는 거예요.
어,
사과로만 만드는 증류주입니다.
사과로만
네. 올해 대한민국 술품평에서 대상 받은 술, 증류주 분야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브랜디라고 하는 꼬냑 같은 술이에요.
이거는 와인이에요.
네, 사과 와인이에요. sweet한 사과 와인.
Sweet. 안녕하세요.
고들이 와인입니다. 복숭아 백 퍼센트입니다.
복숭아가, 음,
천도 복숭아 오십 퍼센트, 황도 복숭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입니다.
네, 주최자 사무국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주최자 사무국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에? 천도,
행사장 메인 무대에서 이천십구 제십 회 국가대표
천도 복숭아 오십 퍼센트, 황도 복숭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예요.
아,
전통주 소믈리에 경기대회 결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복숭아만 넣으면 당도가 있어서 첨가물이 없겠네요.
장내에 계신 관계자 및 참관객분들 여러분께서는 메인 무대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대축제장 메인 무대에서 이천십구 제십 회 국가대표 전통주 소믈리에 경기대회 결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메인 무대에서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걸쭉한 막걸리.
아, 너무 부드럽네.
예.
이십오 도 맞지가 십칠 도 맞지.
예. 뒤끝에 쓴맛도 전혀 없고요.
그렇네요. 이 구기자를
예, 구기자로 발효한 술입니다.
구기자는
대표님, 이게 왜 걸쭉해요?
예. 아, 이거는 이제 농담금해서 그래요. 농담금.
농담금이 뭐예요?
아, 농담금은 물을 적게 담는 거예요. 물이 적게 들어가요.
아, 어, 이거는 걸쭉한 막걸리라고 합니다. 술공방이. 막걸리 맞죠?
예, 예, 막걸리 맞아요.
구기자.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백곰 막걸리.
아, 네.
그, 시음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뭐가 필요해요?
아니요.
예?
흑삼이 뭐예요?
흑삼, 사물 구중구포를 한 거예요.
네?
사물, 인삼을 구중구포를 한 거예요.
네. 그게 뭐예요? <laughs>
아홉 번 쪄서 아홉 번 말려서 한 사람은 흑삼이라 그래요.
아, 그래요? 그거를 술로 담,
아, 꿀로 한 게 아니고 그냥 쪄서 쪄서 말리고 쪄서 말리고.
안, 그거를 술로 담,
예, 예, 술로 담그는 거예요.
어, 술을 어떻게 담궈요?
술로, 쌀로 담가요, 쌀로.
쌀로.
쌀로 술을 누룩을 해서 쌀을 담가서 막걸리를 만들어서 증류를 하면 소주가 돼.
예. 아, 소주가 돼서 흑삼에 불면, 어,
예. 그래서 그걸 숙성시켜요.
얼마 정도, 어, 아, 흑삼이 돼요.
삼 년.
흑삼주인데 삼을 아홉 번 쪄서 만든 술이랍니다. 어, 아, 삼양주. 이것도 독특하다.
이건 산양삼.
그냥 증류주에 이것만 둔 거예요.
예, 예,
몇 년 돼야 어우, 똑같이 삼 년.
예.
감사합니다. 안동수원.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동수원. 안녕하세요. 오메기.